안녕하세요, 장생을 바로 로블록스인데 맵 이름이 드림 스페이스입니다. 드림코어 맵인데 이거 언더테일 아니야? 에라이? 그래서 오늘은 드림코어를 해보기로 했어요. 아시겠죠? 일단은 여기 가볼게요. 순간이동 해가지고 온 곳은 느낌이 안 좋다. 일단은 볼륨을 올려볼게요. 올릴 수 있으면. 예, 사실 그냥 올려져 있었네요. 리발. 어쨌든 랜턴을 들도록 하겠. 왜 죽어? 어떤 부분 죽으셨습니다. 저는 이제 이곳을 여행할 거예요. 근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는데 딱 봐도 이 집인 것 같네. 순간이동! 으아, 여긴 어디지? 여기 들어갈 수 있나? 들어가고 싶어. 여기 들어갈 수 없네. 너무하네. 일단 계단으로 올라가야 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아니었네. 틀리다니 신기한데? 순간이동! 또 순간이동! 네, 장장이 월드 구독합시다. 그럽시다, 그럽시다. 엔터. 그렇군. 이 들어갈 수도 있네, 여기? 여기만 들어갈 수 있네. 근데 여기 들어가서 뭐하게? 뭐가 부서진 것 같은데? 뭐가 부서졌는지 볼 수가 없네. 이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? 부서졌잖아요. 뭐가 부서진 거야 도대체? 아, 볼 수 없네. 부서진 거. 여기로 이동할 수 있을까? 아쉽네. 이동 못합니다, 여러분. 안녕. 허리가 정말 얇구나, 넌. 근데 왜 벽만 보고 있어? 순간이동! 난 이동했다. 여긴 어디? 난 너 여기 화면이 왜 이리 검냐? 너무 검해. 쭉 가면 뭐라도 있겠죠? 들어갈 수 있다. 역시 드림코어는 들어가는 게 제맛이지.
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이런 건데 어떻게 알고? 뭐 이거 착시야? 가까이 있는 거, 가까이 있구나. 제가 저런 걸 제일 무서워합니다. 예, 왠지 몰라요. 응? 들어갈 수 있나? 못 들어가. 그럼 계속 가지. 뭐 또 들어갈 수 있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. 왜 사람이 없냐? 왜 이리? 사람 좀 있어야지. 순간이동. 마트로 왔어요? 아닌가? 웬만하면 롯데마트면 좋겠네. 아니에요. <laughs> 마트가 아닌가? 마트같이 생겼는데? 누가 딱 봐도 마트 아니야 이거? 봐봐, 마트잖아. 제 말이 맞았죠? 순간이동. 뭐야? 마트가 좀 왜 이래 어두워? 폐하, 끝났나 마트 시간? 컴퓨터야 얘기 좀 해봐. 섭 점점점. 오, 컴퓨터가 멍충이에요. 컴퓨터가 말도 해. 순간이동! 좋았어. 내가 가는 곳마다 전부 맞는 길이군. 들어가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. 왜 이리 오래 걸려? 이야, 드디어 왔다. 1972년이 걸려서 드디어 여기로 왔어. 이제 백룸이야? 예, 가끔 드림코어 치면 백룸이 나오기도 하죠. 나 결신대.
나는 길치다. 그래서 길치다. 인간은 길치다. 오, 드링코 찾았다. 왜 이리 빨리 찾았지? 나 이거 아니구나. 아, 어? 뭐 어쩌라는 거지? 여긴가? 진짜로 꽤 빨리 찾았다. 어디까지 가야 해? 너무 오래 걸려. 좋았어. 흥미를 잃을 때 나타났어요. 아, 뭐야 이거. 아니, 백룸이잖아! 백룸 좀 그만 나와. MTT 있으면 안 외롭겠다. 그래도. 아닌가? 있으면 안 되나 MTT? 명성이 드림코어인데, 명성이 드림스페이스인데 이게 말이 됩니까? 백룸이 나온다는 게? 말이 됩니까? 너무 어두운데 이제? 갑자기 안 어두워졌어. 난 여기로 갈 거야. 순간이동. 좋았어. 여기 거기 아니야? 오, 여기 거기네. 랜턴 들어주면 더 잘 보이죠? 뭐지? 여긴 텅 비었고. 더 이상 갈 수 있는 게 없는데? 여기로 창문을 나갈 수 있나? 아닌데? 뭐지? 아, 뭐야? 뭐지? 아, 이러고 끝인가 봅니다, 여러분, 여긴. 그럼 여기 가봐야겠다. 여긴 이런 게 있다네요. 으야! Flowers.
이 정도로 썸네일이 나왔죠. 예, 썸네일은 이게 됐습니다. 이제 썸네일도 찍었으니까 뭐야 저기 수많은 문들은 내려갔는데 점점 뭐야 순간이동! 순간이동한다. 나는 몇 반이지? 여긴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면 여기 내 반이다. 하하. 이 음악이 좀 그땐 공포 분위기였거든요. 여기 힐링 분위기임. 여기 힐링 분위기인데 넘어갈 수 없네요. 앉아보겠습니다. 앉을 수가 없나요? 예, 이 의자보다 제가 더 크기 때문에 앉을 수가 없던 거였습니다. <laughs> 야, 내가 왔다 이것들아. 뭐야? 여기로 가. 아니야, 여기로 가. 뭐 어찌라는 거지? 또 뺑 같은 뭐야? 아, 이런 게 있었네. 안기투 누워있으면 저기로 가면 되는 것 같다. 여기 뭐야? 와, 앉을 수 없니? 앉을 수가 없네. 야, 또 숲이야? 야, 길치라니까. <laughs> 어이가 없네. 누나, 나 제발 나와. 누나. 돌, 헤이 돌스. 아니, 돌스가 아니지. 아, 헤이 엑스트. 엑스트. 엑스. 여기 있다. 너 얼마나 아니네. 의의가 없네.
뭐 어쩌라는 거지? 나보고 어찌라는 거지? 이러면 나보고 어쩌라는 거지 도대체? 나는 이해할 수가 없어. 저건가? 오, 순간이동. 드림 스페이스. 이러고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이렇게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